저는 bite가 불안정할 때는 이 방법이 꽤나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걸 방법을 보셨으니까 실제 임상에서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치과임상채널의 김태언 치과위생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주제는 빠르고 정확한 바이트 임프레션 채득 방법입니다. 바이트 채득을 할 때 이게 제대로 물린 건지 아닌지 확인하는 것이 어렵다는 선생님, 혹은 조금 더 정확한 bite를 채득하고 싶다는 선생님들이 매우 쉽게 그리고 확실한 bite를 채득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겁니다. 약간 신기한 방법일 수 있어요. 그리고 채득 방법에 대한 부연 설명이 중간중간 들어갈 거니까 이 영상은 특히나 처음부터 끝까지 시청을 하시길 바랍니다. 이 바이트 임프레션은 치과 보철물을 만들 때 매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도구입니다. 크라운이나 인레이 등 환자의 상실된 치아 부위를 수복할 때 보철물이 들어가는 공간은 여러 각도로 필요해요. 특히 크라운 치료의 경우는 근원심, 협설의 공간, 그리고 상하악의 대합 공간이 필요하고요. 이 공간들은 정확히 rubber impression과 bite impression을 통해 치과 기공소로 전달이 되고요. 이렇게 환자의 구강 환경과 최대한 비슷한 환경의 석고 모델을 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크라운 본을 뜰 때 크라운 마진 부위의 정확한 인상 채득과 bite impression의 정확성을 강조를 하는 거예요. 치과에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야 치과 기공소에서 더 정교한 보철물을 제작을 할 수 있으니까요. impression을 뜨고 치과 기공소에 전달하는 치과위생사의 업무는 그만큼 막중한 것이 되겠죠. 우리가 치과 임상에서 업무를 하다 보면 습관적으로 하게 되죠. 늘 하는 일들은 익숙하니까요. 그런데 익숙한 일을 할 때도 이것이 정확하게 흘러가고 있는 것인지, 확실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이게 스스로를 약간씩 의심하는 순간이 있어요. 예를 들면 alginate impression에 석고를 부을 때 안에 기포가 생길 것 같은 그런 순간이라던가, rubber impression을 뜰 때 트레이는 제대로 들어갔는지 의심되기도 해요. 뭐 석고나 rubber impression 같은 경우는 결과물을 눈으로 확인하고 제대로 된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계속 더하면 되죠. 근데 정말 까다로운 게 바로 bite impression인 것 같아요. 정말 간단하게 환자에게 어금니로 물어보세요 하면 끝나는 것이 bite impression이잖아요. 하지만 가장 의심이 많이 가는 것도 bite impression이에요. 이게 매우 정확하게 나와야 되는 인상 채득인데 환자가 한번 어금니로 물면 끝나는 거고 잘 나온 건지 아닌 건지 판단할 때 마진을 보는 것처럼 정확한 기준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그렇다고 환자가 잘 물어주길 바라기만 할 수도 없고, 선배들은 뭐 물리는 포인트를 눈으로 확인하라고 하는데, 아 분명 내가 보기에는 잘 문 것 같은데 나중에 크라운 높이가 어이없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그도 그럴 것이 환자 모두가 정상교합인 것도 아니고 물리는 포인트도 모두 제각각이니까 바이트 채득 자체가 쉬운 듯 어려워요. 그리고 포인트를 확인하는 것도 쉬운 듯 어렵고요. 거기에 마취된 환자나 턱이 약한 환자, 또는 치아 마모가 많이 되어 있는 환자들은 무는 것 자체를 같은 포인트로 물지 못하거나, 어, dentiform으로 보면 이렇게 같은 포인트로 계속 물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물지 못하거나 틀어서 이런 식으로 물거나 아니면 또 틀어서 이런 식으로 물기도 해요. 아니면 아래턱을 이렇게 앞니로 내밀어서 앞니끼리 물기도 하고요. 이때 포인트가 잘못 물린 것들을 그나마 확인을 하면 여러 번 계속 반복해서 다시 물어보세요, 다시 물어보세요 하면 이제 큰 소리가 나기도 하죠. 본인이 이상하게 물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환자들은 가끔 민망해하기도 하고, 정확히 물고 있는데 왜 자꾸 이상한 거 시키냐고 짜증내는 환자분들도 계세요. 그럴 때는 또 이런저런 부연 설명을 해야 되고요. 바이트를 뜰 때 이런 일들을 겪은 적이 있는 치과위생사 선생님이라면 분명 자신만의 바이트 뜨는 방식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면 눈으로 한 포인트만 보고 거기에 잘 물리는지 확인을 한다거나, 바이트를 물게 한 뒤에 잘못 문 것 같으면 좌우로 턱을 움직여서 제 위치에 놓는다거나, 아니면 뭐 다급하게 어금니로 물어보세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죠. 교합지로 교합점을 확인하는 것까지는 잘 안 하시는 것 같긴 하지만, 우리가 교합점을 아무리 공부한다고 해도 환자가 마지막에 다시 틀어서 물게 되면 바이트 채득은 실패합니다. 이때 잘못된 것을 알고 다시 인상 채득을 하면 그나마 다행인데, 이걸 확인하는 것도 까다롭다는 거죠. 기준이 없다 보니까. 아주 미세하게 틀어진 경우는 잘못된 인상 채득인지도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눈으로 확인하는 것 자체가 어려우니까요. 그래서 오늘 보여드릴 방법은 바이트 인상 채득을 할 때 눈으로 어설프게 확인만 하는 것 말고, 환자에게 bite impression을 전적으로 맡기는 방법 말고, 치과위생사가 최대한 정확하게 bite impression을 뜨고 확인하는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네, 바이트 인상 채득을 위해서는 먼저 심스탁이랑 바이트를 준비를 해야 돼요. 요거는 집에 있는 제가 그냥 고무찰흙을 이용한 건데, 병원에서는 건 타입으로 쏴서 하니까 그냥 건 타입으로 쏘는 거라고 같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사십 번대 구치부 이쪽 bite impression을 떠야 될 경우에 심스탁으로 반대편에 물리는 지점을 먼저 찾습니다. 물리는 포인트를. 심스탁이 물었을 때 빠지지 않는 이 포인트, 이렇게 빠지는 포인트에다가 넣으면 심스탁을 넣는 이유가 없어요. 이렇게 오 번과 육 번 사이에 심스탁이 물리는 곳을 확인하고, 이제 사십 번대 바이트 채득을 원하는 곳에 바이트를 쭉 짜줍니다. 바이트를 짜주고 아까 심스탁이 빠지지 않았던 점에 심스탁을 올려요. 환자분께서 그대로 위아래로 꽉 물겠죠. 꽉 물어주세요 라고 하면 이렇게 심스탁이 빠지지 않아요. 빠지지 않는 걸 확인하면 그대로 홀더만 빼줍니다.
빠지지 않죠? 그리고 이제 반대쪽 bite가 굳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입을 아예 보세요 하면은 환자분께서 벌리시겠죠. 그럼 심스탁은 빼고 bite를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바이트 인상이 채득이 되겠죠. 자, 손을 양쪽으로 쓰기가 어렵다 하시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bite를 얹어놓고 그 방향에 심스탁을 같이 물리셔도 상관은 없어요. 아까 이쪽에 포인트가 됐었죠. 예를 들어서 삼십 번대 bite를 채득해야 한다. 그럼 이 앞쪽으로 쭉 bite를 짜줍니다. 그 다음에 뒤쪽에 물리는 포인트를 아까 확인을 했으니까 이 포인트에 그대로 올리고 꽉 물도록 합니다. 꽉 물면 이렇게 심스탁이 빠지지 않아요. 이거는 교합관계대로 제대로 물어줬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홀더만 제거를 해주면 됩니다. 심스탁 손으로 잡아도 빠지지 않죠. 그럼 이제 바이트 인상재가 굳기까지 기다렸다가 제거를 한 번에 해주면 됩니다. 이게 심스탁이 바이트 인상재에 물려 있어요. 요거는 전혀 상관없으니까 이거 물린 거 뜯어내서 보낼 필요 없이 그냥 같이 기공소로 보내면 됩니다. 자, 간단하죠? 환자의 입안에서 직접 물리는 포인트를 찾고 심스탁으로 확인을 하면서 뜨는 거니까 의심할 일도 없고 잘못 물렸을 경우에는 다시 인상 채득을 하면 돼요. 모두 각자의 방법이 있으시겠지만 저는 bite가 불안정할 때는 이 방법이 꽤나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걸 방법을 보셨으니까 실제 임상에서 한번 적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bite impression을 뜰 때 몇 가지 팁을 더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바이트 채득 부위가 오른쪽일 때 왼쪽에 심스탁을 놓고 bite를 뜨면요, 환자가 양쪽 어금니로 치아를 정확히 물 확률이 높아집니다. 한쪽이 이렇게 retraction이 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쪽만 신경 쓰면서 환자가 물다 보니까 환자가 이렇게 틀어서 무는 일이 종종 발생을 해요. 그래서 심스탁을 함께 물리는 방법이 좋은 이유는 양쪽으로 이렇게 retraction이 되니까 환자가 양쪽으로 물기가 훨씬 편합니다. 두 번째는 바이트 인상재에 심스탁이 물려서 치과 기공소로 보내지는 경우에는 치과 기공사가 바이트 인상 채득을 잘못했다고 하는 일이 없을 거예요. 심스탁이 빠지지 않는 공간에 정확히 물려서 갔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는 bite impression을 할 때는 환자가 앉은 상태에서 뜨는 것이 좋습니다. 체어가 눕혀져 있는 포지션으로 bite impression을 뜨게 되면 미세하지만 하악이 뒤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앉은 자세에서 bite impression을 떠야 하악이 제 위치에 있게 됩니다. 앉아서 뜨는 bite가 조금 더 정확하니까 앉은 자세에서 bite impression을 뜨시는 게 좋습니다. 이 밖에 이 bite impression을 정확히 뜨면 좋은 점은 rubber impression을 bite tray로 떴을 때 혹시 환자가 잘못 물더라도 정확한 이 bite impression이 하나가 더 가기 때문에 기공용지에 따로 뜬 bite impression에 맞춰달라고, 그러니까 이 impression에 맞춰달라고 하시면 조금 더 정확한 크라운이 제작될 수 있겠죠.
네, 오늘 이렇게 바이트 임프레션 뜨는 방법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새로운 방식이라 헷갈릴 수도 있고 뭐 괜찮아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임상에서 적용해 보시고 정확하다고 생각이 드시거나 기존에 본인이 했던 방식보다 쉽다면 계속 추가해서 변형해 나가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치과임상 채널의 김태언 치과위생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